날마다 주님과 함께 꿀보다 더 단 말씀 시편 119편 103절 말씀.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니이다. 아멘.
날마다 주님과 함께 시편 119편 103절 말씀을 중심으로 오늘 하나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하나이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그 말씀이 누구의 것입니까? 바로 내 것입니다. 근데 그 안에 하나님의 존재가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인격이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이 드러날 때마다 우리 인간은 죄 아래 있구나. 하나님 말씀과 더불어 못 살았구나. 의로운 하나님과 더불어 우리는 정말로 살지 못한 죄가 내가 나를 죽이는구나 찾게 됩니다. 두렵죠. 그런데 그 말씀 안에는 나를 구원하신 구원의 말씀이 있습니다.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이보다 더 아름답고 이보다 더 축복되고 이보다 더 행복되며 이보다 더 정말로 신바람 나는 말씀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언제든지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영원히 살고 어떻게 하면 영원히 죽는다고 일러줬으니 이것은 세상의 어떤 과학이나 지식이나 무엇보다도 뛰어난 영원한 지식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 속에 바로 하나님의 의가 있고 내 불의가 드러나고 예수 그리스도로 속죄가 있고 구원이 있고 천국과 영생이 있으니 얼마나 이 말씀이 달겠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있으니 약속을 믿고 순종하는 자 약속이 이루어지니 얼마나 내 입에 꿀보다 더 하겠습니까? 꿀과 단 것은 나를 구원할 수 없으나 예수 그리스도의 진실한 하나님의 말씀과 그의 생명과 그의 은혜와 은총과 속죄는 나를 능히 구원해서 죄와 사망과 지옥에서 끌어내서 영생과 천국을 주실 수 있으니 이것이야말로 달다고 표현하기에는 꿀보다 더하다고 표현하기에는 정말로 빈약하나 우리가 그것밖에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요, 하나님 말씀이 진짜 답니까? 진짜 꿀보다 더합니까? 그렇지 못하다면 성경을 안 읽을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안 들을 것입니다. 그 내용에 내게 어떤 유익이 있는지를 몰라서 그렇습니다. 이 유익은 잠깐의 유익이 아니라 영원한 유익입니다. 예수로 주신 유익, 하나님 아버지가 주신 유익, 성령이 역사하시는 유익, 이 모든 것들로 여러분이 이 땅에서 천국 가는 날까지 가장 행복을 느끼며 감사하며 축복 속에서 사는 오늘부터 시작하여 계속되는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